주식 농부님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가온칩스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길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 사단 인기 동영상과 재생 목록에 많이 본 동영상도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가온칩스 주가 한번 한 차례 이렇게 좀 강하게 상승했다가 조금 현재 눌림목 구간에서 다시 이제 반등을 준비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나왔던 이슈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월 십이일 날 나왔던 이슈네요. 에이아이 골드러시 엔피유 일 등 기술력 폭발적 이익 성장 초입의 상승이라는 제목입니다. 엔비디아와 반 엔비디아의 진영 간 경쟁이 치열해지면서 인공지능 즉 에이아이 반도체 수요 증가가 급증하고 있다. 에이아이 대중화를 위해 에이아이 반도체는 전성비와 가성비를 동시에 갖춘 추론용 에이아이 반도체 즉 주문형 반도체 즉 엔피유로 무게중심이 이동할 것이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다. 엔피유 디자인 하우스 일 위인 동사가 에이아이 반도체 골드러시 수혜를 볼 것으로 전망되고 있다. 메모리 반도체 업체는 에이치비엠과 디디알 파이브 등 에이아이 반도체 중심의 신규 투자와 범용 반도체 생산 라인의 선단 공정 전환 등에도 집중한 결과 이 분기 현재 기존 레거시 디램과 낸드 생산 능력이 자연스럽게 축소되면서 공급 부족 현상을 야기하고 있다. 삼성전자는 자체 개발한 에이아이 추론용 칩인 마하 원을 네이버 추론용 서버에 공급할 예정이다. 인텔도 자체 개발한 에이아이 추론용 칩인 가우디를 기반으로 쿠다를 벗어나 플랫폼을 구축해 네이버의 에이아이 서비스 구동에 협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다. 이십일 세기 증기기관 발명에 비유되는 에이아이는 향후 생산성 개선과 비용 효율화 측면에서 전 산업 지향을, 지형을 크게 변화시킬 것이다. 에이아이 인프라 구축의 핵심인 에이아이 반도체는 장기적 관점의 필수 포트폴리오가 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다. 동사는 올해 일월 미국 법인을 설립해 삼성 파운드리와 에이알엠의 파트너사로서 미국 시장 내 고객과 경쟁력 확보의 교두보를, 마-, 교두보를 마련했다. 실적과 수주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분석되고 있고 아이피 개발 비, 매출 비중 역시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다. 글로벌 디자인 하우스와 비견할 만한 높은 기술력과 엔지니어의 확보, 그리고 선단 공정에 최적화된 차량용과 에이아이 반도체 위주의 포트폴리오, 지속적인 수주 모멘텀, 그리고 아이피 개발 매출 비중 증가에 따른 높은 진입 장벽 확보로 인해 국내 디자인 하우스 중 높은 valuation 받는 것이 타당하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이제 에이아이 관련된 엔피유 관련된 이제 반도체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주가 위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온칩스 한번 상승했다가, 자, 대세 상승 나왔다가 좀 많이 눌림목 나왔죠? 눌림목 나왔다가 다시 상승을 이제 반등을 하기 한 첫날이다. 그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추세적으로 보시게 되면은 추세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쭉 한번 그려보면 어떻습니까? 최근에 지금 돌파 시도를 몇 차례 했었죠? 자, 추세 상승을 돌파를 한 번 돌파를 했었고 돌파 실패를 했었고요. 두 번째 돌파 시도했다, 역시 실패했다가 이번에 드디어 성공했다는 거죠. 그래서 드디어 이제 하락 추세, 눌림목 구간을 돌파하기 시작했다. 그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 같은 좀 관심 있다 이러신 분들 같은 경우는 바로 들어가시는 것보다는 약간 눌림목 구간 한 이, 삼 일 정도 눌림목 구간이 나오게 된다면 그거는 활용하셔가지고 접근하는 방법이 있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가온칩스 오늘 종가 십 점 구육 퍼센트 상승하면서 팔만 사천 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자, 일 차 저항대 같은 경우는 팔만 육천 원, 이 차 저항대 구만 사천 원, 삼 차 저항대 십만 사, 십만 삼천 원, 사 차 저항대는 십일만 원가 됐습니다. 십일만 원부터는 투자자의 심리가 흔들리는 구간이기 때문에 오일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구간의 지지대 같은 경우는 일 차 지지대는 칠만 오천 원, 이 차 지지대 육만, 육만 원, 삼 차 지지대 삼만 팔천 원, 그 밑에 사만 이천 원과 삼만 칠천 원 구간이 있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수급대응 보시겠습니다. 대략적으로 매물대는 밑에 대부분 밑에 있습니다. 근데 위에 있는 매물대는 조금 조금 분할로 되어 있는데 대략적으로 팔만 오천 원부터 십일만 원까지 이제 계속 꾸준히 있기 때문에 바로 돌파는 못할 겁니다. 그러니까 상승하고 눌림목, 상승하고 눌림목 이렇게 나오는 N자형 패턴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상승한 날에 따라가서 사지 마시고 눌림목 구간에마다 분할로 접근하는 방법이 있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주가에서 수급 동향 보시겠습니다. 자, 가온칩스 오늘 현재 수급 동향 보시게 되면 외국인 같은 경우는 최근 어떻습니까? 전반적으로 순매수라고 했습니다. 물론 중간중간에 팔고 있긴 하지만은 순매수 일수가 훨씬 많고 순매수량 자체도 많기 때문에 현재 외국인은 순매수 동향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기관 한 달 동안 십육만 칠천 주를 팔았는데 최근에 보시게 되면 전반적으로 샀다 팔았다, 자, 샀다 팔았다 이런 식으로 트레이딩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금투는 트레이딩, 자, 보험도 최근에 트레이딩, 투신 같은 경우는 최근에 순매도, 연기금은 트레이딩, 사모펀드는 트레이딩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적으로 동사 같은 경우는 외국인이 핸들하고 있기 때문에 외국인의 수급 동향을 예의주시하시면 되겠습니다. 신용비율 보시겠습니다. 신용비율은 사 점 이사 퍼센트, 이 정도면 상대적으로 높은 편입니다. 신용비율을 보는 이유는 단발적인 이슈로 인해서 주가 급락 시 신용에 대한 담보 부족으로 인해서 반대 매매 물량이 나오기 때문에 확인하는 건데 삼 퍼센트대까지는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있고 사 퍼센트부터는 다소 부담스럽고 리스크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동사 신용비율이 사 점 이사 퍼센트이기 때문에 다소 부담스럽고 리스크가 있다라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수급 동향 보시겠습니다. 외국인 한, 아, 수급, 아, 이제 최대주주 지분율 보시겠습니다. 최대주주 지분율 보는 이유는 바로 책임 경영 확인 차원이 됐습니다. 동사는 시총, 음, 중소형주죠. 동사는 시총이 대략적으로 구천육백 원대입니다. 코스피 일 위부터 백 위까지를 대형주, 예, 백 위 이하부터는 중소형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략적으로 에, 코스피 백 위가 삼조 칠천억 원대이기 때문에 삼조 칠천억 원 미만이면은, 에, 일단은 중소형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대주주 지분율이 삼십 퍼센트 이상이면 책임 경영한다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동사는 사십구 점 일 퍼센트 최대 주주 지분율이기 때문에 현재는 책임 경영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액 같은 경우는 작년에 육백삼십억 원대, 재작년 대비 작년에 대부분 반도체 회사들이 적, 예, 많이 감소됐거든요. 근데 작년에 동사는 재작년에 대비 매출액이 증가했다 보시면 되겠고, 예, 재작, 작년에서 육백삼십억 원대 매출액에서 올해 천억 원대, 내년도에 천칠백억 원대 예상되고 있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외형 성장은 계속 나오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작년에 사십사억에서 올해 팔십일억, 내년도에 백육십억 원대까지 예상되기 때문에 계속 실적은 좋아지고 있는, 내실도 계속 키우고 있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당기수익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육십억 원대에서 올해 구십억 원대, 내년도에 백육십억 원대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네. 예, 작년부터 분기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일 분기 때 영업이익 육억 원 적자에서 이 분기 때 십오억, 삼 분기에 십이억, 사 분기에 이십사억 원이었고요. 작년 일 분기 육억 원 적자 대비 올해 일 분기 때 육억 원 적자였네요. 작년과 비슷한 상황이고, 자, 일 분기, 이 분기 같은 경우는 작년에 십오억 원 대비 올해 이십삼억 원, 예, 잘 나올 거 예상되고 있습니다. 삼 분기는 작년에 십이억 원에서 올해 삼십억 원, 그 다음에 사 분기도 작년에 이십사억 원에서 올해 삼십사억. 그래서 자, 이제 일 분기 같은 경우는 이제 지나갔고, 이 분기부터 보면은 작년보다 계속, 예, 실적이 좋아질 것 예상되, 예상되고 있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부채비율 같은 경우는 오십이 퍼센트, 유보율은 구백칠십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재무적으로 튼튼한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년도 예상 영업이익률은 구 점 삼 퍼센트가 예상되고 있기 때문에 일반 제조업보다 조금 괜찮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년도 예상 이피에스 같은 경우는 천사백삼십 원, 비피에스는 칠천육백오십일 원이 되겠습니다. 자, 항상 말씀드렸죠. 지나간 과거는 단순 참고하고 미래를 보고 투자를 하겠습니다. 내년도 예상 이피에스 기준으로 피이알을 책정한다는 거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내년도 예상 이피에스 천사백삼십 원. 자, 계산하기 쉽게 에, 천사백 원으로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사백 원이면 열 배면 만 사천 원입니다. 만 사천 원, 이만 팔천 원, 오만 육천 원, 피알 한 육십 배, 오십 배 조금 넘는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싼 가격대라 볼 수는 없습니다. 내년도 예상 영업이익률 구 점 삼 퍼센트이기 때문에 적정 valuation은 열다섯 배에서 스무 배 구간인데 현재는 약간 예, 주가 위치에서 보시면 싼 가격대는 아니라는 걸 투자 참고하시면 됩니다. 하지만은 미래에 상당히 밝은 기업이죠. 그래서 내후년도 실적에는 전반적으로 계속 좋아지고 내후년도에도 참고적으로 영업이익률 십 점 오 퍼센트로 어, 내년보다 내후년도 시-, 영업이익률 더 마진이 더 괜찮다 보시면 되고, 내후년도의 예상 이피에스는 예, 이천구백육십구 원이 이천육백구십팔 원이 됐습니다. 그래서 내후년도까지 땡기면은 좀 valuation 많이 떨어질 겁니다. 하지만 저는 계속 내년도 실적 기준으로 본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어디서 실적이 나오느냐? 예, 용역 매출, 예, 그리고 어, automotive 이쪽에서, 그러니까 automotive라는 건 쉽게 말하면 자동차 그쪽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보안 관련된, 그리고 인공지능 관련된 쪽에서 십사 퍼센트, 나머지 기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동사 같은 경우는 쉽게 말하면은 반도체 관련된 하우스 디자인 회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 디자인 하우스가 되겠습니다. 관련돼 가지고 엔피유에 관련된 핵심이 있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자본금 변동 내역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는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일 날 상장된 이후로 단 한 번도 유상증자 한 적이 없기 때문에 매물은 당연히 없겠죠. 더불어서 아까 보셨던 것처럼 재무적 튼튼한 기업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 거의 없다. 그 점에 대해서는 안심하셔도 되겠습니다. 관계사 및 연결된 회사로는 반도체 설계하는 자회사가 있습니다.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온칩스 오늘 종가 팔만 사천 원입니다. 수급조는 외국인 핸들하고인데 현재 순매수 중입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작년 대비 올해 이피에스가 사십일 점 일 퍼센트 증가할 예상되고 있습니다. 내년도에도 큰 폭으로 계속 실적은 좋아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모멘텀은 에이아이 골드러시 관련된 엔피유 일 등 기술력은 가지고 있는 기업이고요. 폭발적 이익 성장의 초입이, 초입이다. 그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추세적으로 보시겠습니다. 차트 추세는 사십팔 점 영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칠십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겠습니다. 수급 추세는 사십일 점 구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팔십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다. 그래서 기술적 보조지표상으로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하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목표 주가 일 차는 구만 사천 원, 이 차는 십일만 원이고요. 제가 다른 저항 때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손절 라인 일 차는 칠만 오천 원, 이 차는 육만 원 구간이 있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가온칩스에 대한 종목 분석이었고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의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 사단 인기 동영상과 재생 목록에 많이 본 동영상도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